에, 우측 상단에 보면 Dunchi Land, 에, 유튜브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네네. 요즘 상승하고 있거든요. 한 번씩. 음, 제가 이게 좋아요 다 눌렸어요, 여러분들. 악플들은 바로 차단합니다. 기분이 나빠요. <laughs> 아, 백구십 찍었습니다. 이 개월 전에 백구십 찍고 한 달 정지 쳐먹고. 야, 이 템 스펙? 이 궁금한가 보네. 네! 반갑습니다, Dunchi Land 여러분들. 자, 오늘은 제가 이백 렙을 찍은 지 사 일인가 오 일인가 육 일인가 됐을 거예요. 템이 어떻게 돼 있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가요? 자, 머리 투구, 자쿰의 투구, 일상의 육작. 네, 작을 개말아 먹었어요. 아이씨! 자, 장미꽃 귀걸이 백십일, 십 호 한 장에 육십 호 다섯 장 끼고 있고요. 갑옷 그대로죠. 아, 합 삼십일, 블루 아르주나, 힘사에 덱스 이십칠, 그리고 망토, 도깨비 망토 십오 그대로입니다. 예, 아직 이거보다 좋은 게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노목 공십이. 예, 신발은 이제 합 십오, 레드 아르나 슈즈, 종업의 십 호 석장, 다크 니스록 백이에 공 백십삼. 안 팔려요. 관심 있으신 분들 디엠 주세요. 예, 팔고 있으니까 이렇게 이제 끼고 있고, 훈장은 이제 스나이퍼 로드. 예, 서버에 여섯 명밖에 없죠. 공격력 삼, 에이치피 오십, 회피율 오. 서버에 여섯 개밖에 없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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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스공이 문크, 영메, 사이다 하면은 육구일육이 되고요. 여기에다가 집중을 쓰면은 칠육일육이 됩니다. 칠육일육. 이거를 다 끄면은, 영매까지 끄면은 이제 그냥 수공은 오팔사육이고 사이다 수공은 육이오칠. 네네, 여기까지 이백 렙 보우마스터의 템 세팅이었습니다. 이제 뭐하지? 자, 다음 컨텐츠는 쌀쌀이 템 세팅. <laughs> 네, 이렇게 본캐 템 세팅을 공개하고 부캐, 부캐 템 세팅은 어떻게 돼 있을까? 요즘 하루에 한 타임, 두 타임씩 사냥 열심히 하고 있어요. 백육십 찍어서 바로 투베르, 투베르 쌀먹. 투구는 이제 이상의 칠 작 나쁘지 않아요. 본캐보다 투구가 좋습니다. 훈장은 이제 메이플 탐험가의 문장, 예, 이거 끼고 있고요. 그리고 귀걸이는 예, 바로 이백 렙 보마에서 바로 세베 옷, 이거를 돌려가면서 쓰고 있습니다. 갑옷이 조금 냄새가 나는데, 예, 뭐 그래도 지금 명중이 충분히 오버가 돼가지고 이 정도로 템 세팅을 해놨고요. 십 퍼 이 작에 육십 퍼 삼 작, 망토는 힘 십삼, 육십 퍼 사 작이 달린 도깨비 망토 끼고 있고요. 그리고 장갑, 네, 이것도 이백 렙 보마, 예, 바로 어려워 버렸죠. 공십이 노목, 이거를 이제 돌려 쓰고 있고, 이제 앞으로 나올 해적 컨텐츠에도, 어, 요거는 계속 돌려 쓸 예정입니다. 이제 신발, 예, 신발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갑옷이랑 명중이 오버돼가지고 굳이 높은 걸 쓸 이유가 없어서 십 퍼 이 작 신발을 끼고 있습니다. 드래곤 팔티잔 백십구에 힘 오짜리, 예, 이거를 끼고 있고, 뭐 요 정도면은 부캐 템 세팅 하는 데는 괜찮다고 보고 있어. 그리고 이제 그냥 스공이, 오사육구, 드라곤 블러드 늘리면 오구칠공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장점은 이거 사냥할 때 이제 영매를 본캐에서 끌고 와서 쓸 수 있어서, 네, 이렇게 해서 본캐 부캐 템 세팅 알아봤고요. 여기까지 Dunchi Land였습니다. 저택과 컷!